하지 마세요.
Pacing the floor. 짧게. <laughs> 네, 긴 얘기네요.
네, 정말 긴 얘기.
네, 네. 짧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다 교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
외국인 역할 맡으면 되지. <laughs> 아, 농담이야.
그러면, 그러면 쉬워요.
이거 다 편집되실 거 아시죠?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엉클오지 호주 사는 사람들. 오늘 또 어, 실력자, 어, <laughs> 음악, 음악계에 또 해서, 네, <laughs> 우리 또 S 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실력자. 아유, 칭찬으로 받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거창하게 소개하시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어, 네, 저는 이소희라고 하고요. 올해로 이제 호주 나이로 스물여덟 살이고 뮤지컬 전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용음악으로 원래 음악을 시작을 했는데 전공을 바꾼 케이스입니다.
네, 지금 학교가 에이아이엠이라고 음악 전문으로 하는 호주의 유명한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어떤 학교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에이아이엠은 이제 Australian Institute of Music을 줄여서 에이아이엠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사실 실용음악으로 되게 좀 유명한 학교고요, 시드니에서.
음.
근데 시, 그 실용음악뿐만이 아니라 이제 클래식 쪽도 같이 하고, 그리고 엔지니어링 쪽이나 프로듀싱 쪽이나 히스토리 쪽도 같이 이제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가르쳐주는 대학교예요. 그리고 뭐 master degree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학사, 석사 과정, diploma부터 해서 다 제공을 하는데 분야를 좀 이렇게 나눠 보자고 하면은 Art and Entertainment Management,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하면은 음악 관련해 가지고 비즈니스 매니지먼트 하는 쪽, 그런 쪽도 있고, 그죠?
네, 학석사. 네. 네. 그런 쪽도 있어요. 네.
예, 엔터테인먼트 매니지먼트.
네네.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테크놀로지는 오디오 쪽으로 음향 관련해 가지고, 예, 테크닉하게 배우는 거.
네, 맞습니다.
Classical performance, 예, classical performance, Contemporary performance 있어요.
또 있습니다. 네, 연주자 과정은 실용음악 과정.
그게 실용음악 과정이고, 그리고 composition, 작곡 과정, 이 뒤에 다 나오고 있어요.
네네네. 는 작곡 과정. 네.
그죠? 뒤에 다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music theater, 네, music theater가 있죠. 네.
네, 제가 공부하고 있는 뮤직 theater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musicology, museology, 그죠?
음악학 전공도 있습니다.
음악학, 네, 을 다 전반적으로 제공하는 학교 라고 보시면 되고, 본인이 그러면 music theater 공부를 하고 있다 라고 했는데 어떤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건?
네네. 네네. 일단 저희 과 같은 경우는 어, 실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뭐 연기라든지 아니면 뭐 춤이라든지 노래를 한다든지 그런 되게 실기적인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음. 네. 아.
근데 큰 차이는 뭐냐면 이제 저는 어, 이천이십사 년 전에 넣었기 때문에 그 옛날 학업 과정을 따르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학위가 이름이 달라요. 저는 이제 Bachelor of Music slash하고 Musical Theater로 나오는데 이천이십사 년 기점으로 이제 바뀌어서 Bachelor of Musical Theater로 나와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차이가 뭐냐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새 degree를 듣는 친구들은 그 oral class가 있어요.
음.
그게 이제 그 음악 시창이라든지 이제 기초 이론 같은 것들을 좀 심층적으로 공부하는 클래스가 있는데 그걸 듣지 않아요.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이게 트레이닝 패키지라는 게 호주에서 바뀌기 때문에 매 사, 오 년마다 시대가 변하는 거에 따라서 그렇게 커리큘럼 좀 바뀌어 나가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일환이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본인은 공연 예술을 하는 거네요.
음. 네네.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뭐 공연 예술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배우는 건데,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 과정을 선택을 하게 됐나요?
그렇죠. 네. 네네. 어, 이야기하자면 되게 긴데, <laughs> 어, 제가 원래 학업을 미국에서 시작을 했었어요.
음, 짧게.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전공을 바꿨던 거죠.
네. 긴 얘기네요.
네, 정말 긴 얘기.
네, 네. 짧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자, 그래서 미국에 있다가 호주로 오게 된 이유는 어떤 거세요?
어, 일단 제가 군대 문제 때문에 한국에 돌아갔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네, 제대하고, 제대하고 이제 코로나가 뻥 하고 터져가지고 돌아갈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미국이 학비가 너무 비싸요.
제대했고. 아, 네. 어, 어, 어,
이게 내가 그 돈을 주고 뭔가 아, 배울 만한 가치가 있냐라고 생각했을 때 그만한 가치는 좀 없다라고 봤거든요.
어, 어. 일할 수 있는 워크 라이프도 없고.
없어요.
어, 어.
그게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일을 아예 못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저것 다 생각을 하다 보니 호주가 괜찮다.
음, 음, 음,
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학교도, AIM도 나름 이제 좀 명성도 있고 인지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인지도가 높으니까. 음. 네. 그러면 이게 입학 신청을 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예체능 계열 쪽에서 디자인이나 뭐 이런 미술 쪽은 포트폴리오 같은 거 내거든요.
네네. 그렇죠.
근데 이러한 뭐 음악 관련 쪽은 어떤 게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제가 학문 쪽은 잘 몰라요.
음, 음,
저는 실기만 해왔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아는 거는 일단 실기는 본인 공연 영상을 이제 유튜브 같은데 업로드 해가지고 링크를 거는 식으로 해서 네, 오디션 영상을 submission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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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인의 퍼포먼스를 오디션 영상으로서 AIM 쪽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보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네네. 네. 네. 네, 그,
그럼 그쪽에서 학업에 대한 성적이나 본인의 퍼포먼스 같은 것도 다 종합해서 보고 그래서 들어오세요 마세요, 입학하세요 마세요를 결정하게 되는 상황인 거죠.
네네. 네.
그죠?
근데 실기 비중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리고 그 조건이 있어요.
네.
뭐 영상을 찍는 뭐 어떻게 찍어라 뭐 이런 가이드라인도 있고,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한국에서 공연을 했다거나 뭐 그런 뭐 히스토리가 있으면 그런 영상 남아 있는 거, 사진이 있는 거 같이 보내주고.
네. 어. 네. 아. 아. 네. 음. 네. 아. 어떤 걸 했었어요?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여기서?
제가 노래를 했던 걸요?
네. 네.
저는 그때 어, 제 <laughs> 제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도와줘 엉클오지.
자, 그러면은 이 AIM은 지금 공부하시는 그 뮤직 시어터, 네, 그 과정은 어떤 수업이 진행되고 있나요?
네네. 네네.
이론, 실습 뭐 이런 것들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어, 제가 지금 듣고 있는 수업은 히스토리, 그리고 음악 이론, 그리고 실기 이렇게 딱 네 개가 나, 세 개가 나눠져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저는 삼 학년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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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는데, 뭐 예를 들면 히스토리 파트 경우에는 우리가 졸업하기 전에 들어야 되는 critical study가 있어요.
음. 네.
그거는 이제 예를 들면 뭐 라틴 뮤직이라든지 뭐 바로크 뮤직이라든지 이런 히스토리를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 음악 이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즘 입학하는 친구들은 안 하는데, 저는 이제 시창이라든지 악보를 보고 바로 부른다든지 아니면 음악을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모드라는 게 있어요.
음. 네. 아하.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그런 스케일적인 것들이라든지 뭐 되게 음악인으로서 갖춰야 되는 기본적인 지식을 같이 공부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파트는 이제 저희가 공연을 하는 파트거든요.
음. 음. 네. 어. 음, 음, 음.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매년 말마다 마지막 이제 trimester죠.
네. 어.
그때마다 이제 뮤지컬 공연을 올려요.
네.
네.
그러면 관객들도 있고요.
근데 네, 관객분들도 오시죠. 그러니까 티켓을 저희가 셀링을 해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저한테 초청권을 한 부 보내주시면.
제가 올해 하면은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뮤지컬 공연을 이제 말마다 하고, 원래는 그전에는 해왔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번 연도가 그 긴 텀이 지나고 처음으로 했던 이제 다시 돌아온 뮤지컬이어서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
음, 음. 아. 네. 네.
그리고 뮤지컬을 제외하고도 이제 매 trimester마다 저희가 공연을 올려요.
음. 네.
정말 짧게 단막극처럼.
음.
네, 그런 것도 하고.
그런 걸로 또 이제 성적 평가하고 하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게 이제 파이널인 거예요.
음.
그 공연을 올리는 게 파이널인 거고, 저는 삼 학년이기 때문에 이제 카바레라든지 이제 리사이틀을 해야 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학기는 제가 카바레하고 마지막 학기 때 리사이틀을 하는데 그게 졸업 공연이거든요.
네.
그럼 저희가 스크립트 다 써가지고 다 기획해가지고 올려야 돼요.
음. 네.
그- 그걸 이제 assess 하는 거죠.
아하. 네.
네.
이 학교의 학비는 어느 정도 되나요?
학비는 코스마다 책정을 하는데요.
네.
저 예를 들면 지금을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번 학기 때 한 칠천팔백 불 정도 냈던 것 같아요.
아, trimester로 되나요?
네, trimester인데 어, 메인 교과 과목 있죠.
아. 네.
전공 과목들은 보통 한 이천육백 불 이상, 이천육백 불에서 삼천 불 아래로 받는 것 같고, 그리고 교양 과목들, 뭐 예를 들면 뭐 베이스 스킬이라든지 뭐 보컬 스킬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네.
저희는 음악 학교다 보니까.
어, 어, 음.
네, 그런 과목들은 이제 한 천오백 불에서 한, 네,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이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사실적으로는 이 학기에 얼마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 사실은 그 속에는 유닛 단위로 가격이 책정돼 있어가지고 학기 학비가 나오거든요.
네네. 네,
대략적으로 지금 한 뭐 팔천 불 선이 한 trimester 일 년에 삼 학기로 쳤을 때 팔천 불이라고 하면 지금은 한 이만 사천 불 정도 일 년에 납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죠? 대, 대략적으로는.
네네네.
네.
대략적으로. 네네.
알겠습니다. 어, 여기 학교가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예체능 계열이라든지 뭐, 뭐 미대 쪽이라든지 뭐 이런 쪽은 국제학생 별로 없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지금 현재 학교에 국제학생이 어느 정도 있나요?
어, 일단 저희 과에는 한국인은 저밖에 없고요.
음. 한국에밖에 없어요.
<laughs> 한국인 저밖에 없고, 다른 이제 뭐, 인도네시아 쪽이라든지 그런 데서 오는 친구들도 몇몇 친, 예, 예, 가깝고 그런 친구들도 꽤 오는데, 근데 제가 국제 학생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어. 음. 호주랑, 호주랑 좀 가깝고, 아, 하니까. 음. 음.
근데 많지는 않아요. 네.
느끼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로컬, 호주 완전 로컬.
이상은, 네, 로컬 친구들이 대부분이죠.
예, 찐 로컬이고.
네.
찐 로컬들과 함께 공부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떠한 장단점적인 요소가 있을까요?
네. 네네. 로컬 친구들은 굉장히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착한 친구들이에요.
음. 아.
뭐 이렇게 막 뭐 인터내셔널이라고 막 또 저리가 막 이런 건 없고요.
음. 어, 편견이라든지 이런 거 없고, 어.
에, 평, 예, 없어요. 그리고 음악 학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저희가 같이 진행하는 프로젝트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음. 네네.
음악이라는 게 사실 내가 잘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어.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제가 보컬이라고 치면 뭐 기타도 있고 베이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콜라보레이션도 같이 하면서 같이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어. 음. 음.
그래서 사실 다른 인문자연 대학교들에 비하면은 확실히 더 좀 친밀감 있고 교수들이랑도 교수님들이랑도 훨씬 가까운 그런 포지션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미국에서 학업을 하셨기 때문에 영어적인 부분들이 큰 무리는 없다라고 해도 로컬들이 얘기하는 것들과는 또 인터내셔널로 이해하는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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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도 음악 과정이기 때문에 어?
네네.
음악은 세계 모든 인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기 때문에 어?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큰 어려움은 없다. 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에서도.
음, 언어 소통 같은 경우는 좀 다른데, 물론 음악과, 그러니까 실용음악과를 가게 되면요, 영어를 못한다기보다는 좀 부족한 친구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아.
왜냐하면 그렇게 해도 사실 상관은 없으니까요. 왜냐면 공부하는데 저희가 학문적인 것보다 실기적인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음, 음. 음. 아.
근데 사실 저도 뭐 아이엘츠 점수 제가 여기 들어올 때 육 점 영에서 이제 밴드 오 점 오였거든요.
어, 네.
그래서 저는 급하게 치고 들어와서 이제 육 점 영을 받고 들어왔는데, 일단 저희 과가 좀 특수해요.
음. 네.
왜냐하면 저희는 뮤지컬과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영어 speaking만 중요한 게 아니라 발음도 교정을 해야 되고, 원어민이 들었을 때 이게 이상하게 들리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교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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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음. 외국인 역할 맡으면 되지. <laughs> 아, 농담이야.
그러면, 그러면 쉬워요. <laughs> 그러면 엄청 쉬워집니다.
어.
네. 오히려 약간 근데 그런 식으로 소모되는 면도 있긴 하죠.
어.
네. 영어를 이제 잘하면, 예, 그런 게 문제예요. 저희가 뮤지컬 가면 자기가 영어를 얼마나 이제 구사를 하느냐, 발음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사실 맡을 수 있는 배역의 그 넓이도 되게 넓어져요.
음. 음. 그런 것도 좀 단점이기 때문에 제가 뮤지컬 학과는 영어를 좀 잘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그죠?
네, speaking 능력도 능력이지만.
네. 음. 음. 그러면은 이 공부를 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 내가 뭔가 좀 미리 얘기를 좀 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네네. 하지 마세요. <laughs>
어. 그럼 하지 마세요.
사실,
이거, 이걸로 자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사실 저는 막 그렇게 뛰어난 학생이 아니었어요.
네.
제가 음악을 처음 시작했을 때도 사실 저는 스무 살 때 대학을 떨어졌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자존감도 좀 많이 낮았었고, 그리고 저랑 같이 이제 음악 공부했던 친구도 있었는데 제가 그 친구보다 좀 재능이 많이 없- 없었어요.
음. 음.
타고난 이제 그 예를 들면 고음을 잘 냈다든지 그런 타고난 재능은 많이 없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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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좀 후회도 많이, 어릴 때는 후회도 하고 내가 이걸 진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하나 제가 잊지 않고 계속 해왔던 거는, 내가 언젠가 이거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내가 죽을 때까지 하다 보면 언젠가는 뭔가 우리가 흔히 greatest singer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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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위대한 가수 정도의 노래 실력은 갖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약간 확신?
음. 음. 음.
제 스스로의.
음.
내가 되게 약간 자존감이 높아서 그렇다기보다는 노력은 좀 배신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예술을 하는 사람들끼리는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거라고.
음. 음. 아.
왜냐하면 음악이나 모든 예술이 그래요. 하다 보면 이게 삶에 치고 하다 보면은 다들 그만둬요.
네.
네, 왜냐하면 나는 당장 나이는 먹고 있고 일을 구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밸런스 사이에서 방황을 하다가 놓아버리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이게 아쉬움으로 남거든요.
네.
근데 항상 예술은 끝을 보는 사람, 그러니까 실력이 좋은 거는 제가 볼 때, 아, 음, 뭐 당연히 실력이 좋아야 우리가 이걸로 돈을 벌겠지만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믿고 끝까지 나아가는 거.
진지한 이야기를 더 진지하게 하셔서 예, 노재민 상황이 됐는데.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laughs>
아, 자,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라, 뭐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뭐 어떠한 목적과 열정을 가지고, 어, 현재의 어떠한 뭐 현실적인 삶의 비용과 뭐 이런 거 크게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추천을 해줄 수 있는 학업이지만, 예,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예, 힘들 수 있는 학업이다 라고 본인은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현실을 많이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기 좀 어렵다, 이런 얘기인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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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힘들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그죠?
음악은 힘들죠.
네.
정말 자기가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지 않는 한 빠르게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으니까.
음. 모든 예체능 분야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어, 진지한 얘기를 한번 하셨으니까 약간 쉬어가는 타이밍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예, 뮤지컬 쪽으로 노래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네.
하, 제가 다음 주 시험이라 준비하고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네, 뮤지컬 관련 쪽이죠. 네.
네네.
간단하게 짧게 설명해 주시고 한번 해주시면. 네. 원래 선수는 빼지 않는 법이거든요. 네.
말을 그렇게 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네요.
네, 네.
그 <coughs> 어쨌든 제가 다음 주 시험이라 이제 제가 준비하고 있는 곡은 뭐냐면은 그 Till I Hear You Sing 이라는 이제 Love Never Dies 라는 뮤지컬에서 나오는 이제 팬텀이 부르는 노래예요.
네. 음. 음. 네. 음. 아.
근데 이게 이 Love Never Dies 라는 뮤지컬이 굉장히 악평으로 <laughs> 굉장히 유명한 그 뮤지컬이에요.
네. 아. 네.
왜냐면 이게 스토리가 Phantom of the Opera에서 십 년 후의 이야기예요.
아. 아, 네.
그래서 크리스틴이 유럽을 가고 유명해지고 이제 이 그 가면 쓰신 이제 팬텀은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게 돼요.
네. 아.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크리스틴을 초청을 해서 이제 그 노래를 다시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로.
네. 아. 하하. 네. 이거 다 편집되실 거 아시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불러주세요, 그냥. 네.
음.
The day starts, the day ends, time crawls by. Night steals in, pacing the floor. The moments creep, yet I can't bear to sleep till I hear you sing.
어디 사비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그죠? 사비 같은 거 없어?
사비를 부르기엔, 사비를 부르기엔, 네, 이 민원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사비 같은 거 없어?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오피스라서.
<laughs>
네, 오늘 뭐 에이비엠, AIM, 에이아이엠에서 학업을 하고 있는, 네, 저희 소희 학생분과 네, 인터뷰를 해봤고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학업을 모쪼록 잘 마무리 지으시고 또 호주 내에서도 또 공연장에서 예, 괜찮은 모습들을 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네. 아우, 맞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어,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